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예, 아주 너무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전화해도 안 돼가지고 이번에 돼가지고 너무 고마워요.
아, 제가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설명해 드릴게요. 어느 종목이세요?
롯데케미칼
이거 매수가 비중은요?
매수가가 23만 1,000원.
23만 1,000원이에요?
예, 예.
이거 너무 힘드시겠다. 그죠?
예, 500주 이거 사가지고.
아, 얘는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예. 좀, 네.
그러면 이제 이게 재매수 아니 조금 더 살려면 언제 해야 되나.
이게 좀 아직까지 저점이 안 잡혔기 때문에 롯데케미칼, 네, 이게 이 화학업종 자체가 이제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, 화학업종 자체는 이제 중국의 영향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단가의 단가, 이제 이게 수직 계열화가 끝났어요.
지금 하면 안 되죠? 예.
이제 중국 쪽은 화학 업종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화학 업종 자체가 이제 많이 이제 수그러지는 업종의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뭐냐, 이제 기술적 반등을 노려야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너무 오래 되셔가지고 마음이 힘들겠다, 그죠?
예.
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저는 사지 마시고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몇 년이나 걸리겠시요?
예, 지금 반응
한 3년 가면 뭐 얼마까지나 올라올라나.
얘는 업황 자체가 지금 좋지는 않거든요. 이제 기술적 반등을 노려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 양봉이라 그래요.
예, 예,
이제 오늘 살짝 양봉이 들어왔는데요. 이제 언더퍼폼이 들어와서 얘는 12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.
예.
이게 이제 12만 원까지 1차적으로 들어와요.
12만 원이요?
여기 한번 들어올 수 있거든요.
예, 예,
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업황이 괜찮은 업황이다라고 하면 괜찮아요.
예,
화학 업종 자체가 롯데케미칼도 마찬가지고 뭐 LG화학도 마찬가지고 이 케미칼 관련, 그 화학 관련주가 소외된 업종이고 가격 경쟁력이 좀 떨어져요.
예, 예,
중국 때문에 밀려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 반등을 노린 전략을 짜야 돼요.
예.
그래서 이 종목은 12만 원 정도 되면 전화 한번 주시겠어요?
예, 꼭 좀 받아주셔요. 그냥 전화가 수십 번도 안 되더라고요.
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무 죄송해요. 아, 이거 많이 힘들어서 어떡하냐, 이거. 이거 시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다른 종목 사세요.
예.
지금 매수매도 하고 계세요?
그거하고 저기 펄어비스하고 손해가 팍 이후
펄어비스도 많이 안 좋은데 업종 자체가 실적 때문에.
펄어비스는 96,000원에 샀는데 지금
네. 아, 그래요. 롯데케미칼은 12만 원 정도 되면 꼭 한번 전화 주세요.
예, 예, 꼭 좀 전문가님 받아주세요.
그때까지는, 예, 그때까지는 홀딩. 네, 알겠습니다.
예.
건강하시고요.